안녕하세요. Write Right 쓰는 건 언제나 옳다의 Luke입니다. 이 영상은 저의 두 번째 영상인데요. 이번 영상에선 제가 가지고 있는 샤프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샤프는 펜텔 그래프 1000입니다. 이 샤프는 그립 부분이 고무로 되어 있어서 그립감이 좋고 손이 편한 샤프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단점이 있다면 너무 미끄러지듯 써져서 글씨가 그렇게 예쁘지 않은 샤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샤프의 타이틀을 손은 편하지만 글씨는 안 예쁘다로 정하겠습니다. 다음 샤프는 로트링 600입니다. 로트링 샤프 가장 인기 많은 3종을 생각해보자면 로트링 500, 로트링 600, 로트링 800인 것 같습니다. 로트링 800 같은 경우는 이 끝부분이 돌릴 때마다 펜촉이 들어갔다 나왔다 수납이 가능해서 굉장히 예쁘기까지 한데 실용성까지도 좋은 그런 샤프이고, 제가 가지고 있는 로트링 600 같은 경우는 그런 기능은 딱히 없습니다. 유격이 좀 있고 그립 부분이 메탈 소재로 되어 있어서 그렇게 제가 손이 편하진 않지만 글씨가 굉장히 예쁘게 써져서 저는 이 샤프의 타이틀은 손은 아프지만 글씨는 잘 써진다 로 정하겠습니다. 다음 샤프는 제가 제주도 이중섭 거리에서 구매한, 이중섭 거리의 공방에서 구매한 샤프입니다. 그 공방에서는 만년필과 샤프 그리고 볼펜까지 여러가지 필기구를 제작하고 있는 목공입니다. 공방입니다. 이 공방에서는 제가 갔을 땐 없었는데 지금은 안에서 샤프의 이 나무 본체 부분을 골라서, 배럴을 골라서 직접 샤프를 만들 수 있는, 나만의 샤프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다고 주어졌다고 합니다. 루크킴이라고 각인이 되어 있는데 나무로 되어 있는데 그 위에 각인을 해서 그런지 조금 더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다음은 파카 조터 GT 샤프입니다. 파카 조터는 오리지널과 GT로 나눠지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건 가격이 조금 더 높은 GT 샤프입니다. 이 샤프는 굉장히 슬림해서 저처럼 손이 작은 청소년이나 어린이들에게 최적화된 그런 샤프입니다. 오랫동안 써도 그립 부분이 메탈이지만 오랫동안 써도 손이 아프지 않고 제 손에 딱 맞는 그런 샤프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펜텔 캐리 샤프입니다. 캐리 샤프 같은 경우는 1971년부터 조금씩 변형해가면서 계속해서 판매를 해왔던 그런 샤프이고, 가장 큰 특징이 뚜껑이 있습니다. 뚜껑을 열어주시면 필기가 가능하고, 뚜껑을 연 상태에서도 노크가 가능하고 뚜껑을 뒤에 꽂은 상태에서도 노크가 가능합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쁜 그런 샤프이죠. 다음 샤프는 스테들러 92535 샤프입니다. 이 샤프는 굉장히 글씨가 예쁘게 써지는 대신 손이 좀 많이 아파요. 이 그립 부분이 메탈로 되어 있고 조금씩 파여 있는 그런 돌기가 있는 그런 샤프라서 그립감이 별로 안 좋고 좀 무거워서 제가 그렇게 많이 쓰는 샤프는 아닙니다. 아주 굉장히 스테들러 같은 경우는 리미티드를 많이 출시를 하고 다 하나하나 다 색깔이 너무 예뻐서 좀 한번 사보고 싶은 그런 샤프입니다. 더 사보고 싶은 라미 사파리 샤프입니다. 이 샤프는 아까 이 펜텔 그래프천도 마찬가지로 친구에게 선물 받은 샤프입니다. 라미 사파리 샤프는 이 그립 부분이 파여 있어서 그립감이 좋고 오래 써도 손이 아프지 않은 그런 샤프입니다. 라미라는 브랜드 자체가 만년필로 유명한데 요즘에는 샤프도 만들고 있고 샤프와 만년필을 함께 만들고 있고 되게 현대적인 그런 깔끔한 그런 외관으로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샤프입니다. 다음은 제가 가지고 있는 샤프 중 가장 저렴한 제브라 델가드 샤프입니다. 이 샤프는 엄청난 특징이 있는데요. 이 안에 스프링이 들어있어서 이렇게 샤프심이 잘 부러지지 않습니다. 자, 다음은 제가 이 샤프 중에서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샤프 top 5를 해볼 텐데요. 5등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5등은 로트링 600 샤프입니다. 이 샤프는 가격대가 제가 가지고 있는 샤프 중 가장 높은 편이고 굉장히 퀄리티가 좋고 외관도 굉장히 예쁜데 아쉬운 점이 있다면 그립감이 좀 좋지 않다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5등으로 뽑았고요.
다음 샤프는 4등 펜텔 그래프 1000입니다. 이 샤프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립감이 좋지만 글씨가 좀 안 예쁜 그런 샤프입니다. 이 로트링 600과는 정반대인 샤프이지만 제가 로트링보다 펜텔 그래프 1000을 더 높은 순위로 매긴 까닭은 좀 더 가성비가 있기 때문입니다. 가격이 훨씬 저렴하고 굉장히 필기감까지 좋아서 제가 좋아하는 샤프입니다. 다음 3등은 캐리 샤프입니다. 펜텔 캐리 샤프입니다. 이 샤프는 그립감이 그렇게 좋거나 글씨가 그렇게 예쁘게 써지는 건 아니지만 오직 디자인만을 추구하는 디자인만을 보고 3등으로 뽑았습니다. 이 샤프는 뚜껑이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굉장히 이 상태로 쓰면 뭔가 미니 샤프를 쓰고 있는 느낌이라서 굉장히 좋아하고 일단 무엇보다 너무 고급스러워서 제가 좋아하는 샤프입니다. 다음 2등은 파카 조터 GT 샤프입니다. 저처럼 손이 작은 사람들에게 최적화된 그런 샤프죠. 대망의 1등은 라미 사파리 샤프였습니다. 이 샤프는 오래 써도 정말 손이 안 아프고 장시간 필기를 할 때는 이 샤프가 정말 최고입니다. 게다가 디자인까지 너무 예뻐서 굉장히 애정이 가는 그런 샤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샤프를 소개하는 영상을 찍었는데 다음 영상에선 제가 필기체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